보다 보다 얘기해주는데요. 형은 장갑차랑 격갤러 상대로 신나게 패드립 치고 나서 사과했으니 괜찮고, 내가 패드립 먹는 건 못 참아. 너 보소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배로남불이라고 더 욕먹는 거.
제가 오늘 저한테 패드립 한 애를 그러면은 제가 어여쁘게 봐줘야 되나요? 쿠로노님도, 쿠로노님도 쿠로남불 못지 않아요. 쿠로님 제가 진짜 농담 섞어 얘기하는데 저랑 쿠로노님은 서로 충고할 처지가 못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도찐 개찐이에요. 솔직히 저랑 쿠로노님 둘 다 병신이에요. 같은 병신끼리 그러지 맙시다. 저도 병신이지만 쿠로노님도 병신 아니지 않아요. 둘 다 병신이에요. 난 지금 내가 병신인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있어. 근데 오늘 거는 고소해야지. 이게 뭐야 이게. 남의 방송에 와서 애미 이백 번 뒤진 새끼라고 했는데 패드립? 아, 패드립에도 수위라는 게 있지. 애미 이백 번 뒤진 새끼가 이게 패드립에서도 최고 아닌가?